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주말인 오늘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도 말썽을 부리고 있는데요.
네, 자세한 날씨는 야외에 나가 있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지은 캐스터.
네, 화창한 봄날씨입니다. 저는 지금 남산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가족과 친구와 혹은 연인과 주말을 즐겁게 보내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지금은 일시적으로 서울 등 전국 많은 곳에서 먼지 농도가 보통 수준을 회복했지만 아직도 강원과 울산, 충청, 제주 등 곳곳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는 곳들이 있습니다. 대기 정체와 또 중국발 스모그가 원인인데요. 일시적으로 보통 수준을 보일 수는 있으나 오후에도 내내 전국적으로 나쁨 수준을 보일 가능성은 있어서 안전하게 황사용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기온은 대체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서울이 이십 점 오 도, 전주 이십 점 칠 도, 대구는 이십일 점 구 도를 보이고 있고요. 특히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방은 울진이 이십칠 점 이 도 등 삼십 도 안팎까지 치솟아 다소 더운 곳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기온에 햇살도 강해서 오존 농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영동과 경북을 중심으로 대기도 점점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은 점차 바람도 강해질 것으로 보여서요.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일요일 내일도 날씨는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맑은 가운데 한낮에는 다소 덥겠고 계속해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최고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고온 현상이 나타나겠고 수요일 전국에 비가 흠뻑 내리면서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네, 오늘 낮 동안에는 덥지만 또 해가 지면 금세 서늘해지니까요. 항상 옷차림 유의하셔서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남산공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